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카닷컴 임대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좋은 소식도 있고 좀 아쉬운 소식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저희가 3월 말일까지만 서울에서 영업을 하고요. 나머지는 다 접습니다. 은퇴를 하느냐? 그건 절대 아니고 저희가 4월 1일부터 차나도 이시안 대표와 함께 상사 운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좀 아쉽지만 수원에서 우리 이시안 대표와 함께 또 우리 임카 팀원들과 함께 열심히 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쉬움도 남아있지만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한다는 설레임도 있기 때문에 정말 도전할 각오로 열심히 할 테니까 다시 한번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대표입니다. 제가 임카닷컴의 모든 살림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laughs> 저희가 서울에서 이제 딜러 생활을 하다가 이제 수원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좀 아쉬운 점도 좀 많이 있어요. 서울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해왔고 또 차를 팔았는데요. 수원에 가서는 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서울에서 열심히 한 만큼 수원엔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임카닷컴 구독자님들께 좋은 차량 보여드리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카닷컴 화이팅!
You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안녕하세요. 임카 김유성 부장입니다. 저도 올해로 2014년도에 임카에 입사를 해서 10년째 딱 되는 해인데요. 아쉽지만 이제 정들었던 이 둔촌단지를 떠나고 수원에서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동안 좀 나태해졌던 부분이 있었는데 좀 리프레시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좋은 서비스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웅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1회초 LG 트윈스의 공격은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됩니다.
다시 몸쪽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공 3개로 이천웅을 삼진 처리하는 김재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임카에 새로 합류하게 된 김재영입니다. 프로야구 선수 활동을 9년간 하고 작년 말에 은퇴를 하게 됐는데요. 그리고 제2의 인생으로 저희 삼촌이자 임카 임재성 대표님 추천으로 이제 딜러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4월 1일부터 수원에서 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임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김재영 제2의 인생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카 화이팅!